안녕하세요. 행운 멘토 나비쌤입니다. 1월 13일 목요일 오늘의 띠별 운세입니다. 쥐띠분, 위기는 오히려 기회가 되어 더욱 단단하게 힘을 길러줍니다. 온 에너지를 집중하여 임한다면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연애운, 골치 아픈 문제는 단호하게 정리해야 합니다. 순간적인 재치로 위기를 면하지만 장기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는 신뢰를 잃을 수도 있습니다. 금전운, 부푼 마음에 비해 성과는 부족합니다. 바로 돌변하기보다는 차분한 자세로 전진해야 합니다. 그래도 소소하게 좋은 일이 생깁니다. 행운의 컬러는 검은색입니다. 소띠분, 큰 욕심 없이 지금처럼만 나아간다면 어려움 없이 결실을 맺습니다. 마음이 흔들리지 않고 꿋꿋하게 노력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연애운, 당당하지 않은 방법은 삼가하는 편이 좋겠습니다. 몰래 엿보거나 질투하는 마음은 오히려 화를 부릅니다. 보여지는 그대로를 받아들이고 의심을 거두세요. 여러분을 위한 것입니다. 금전은 하나를 잃으나 곧 더 좋은 것을 얻게 됩니다. 작은 것에 연연해 하지 않고 대범한 마음을 갖는다면 기분 좋은 일이 생깁니다. 가진 것들을 베풀수록 더욱 좋은 일이 생기실 겁니다. 행운의 컬러는 초록색입니다. 호랑이띠분, 평소와 다른 충동적이고 경솔한 언행으로 사소한 다툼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마음의 여유를 갖고 되도록 자중하는 편이 이롭습니다. 엎질러진 물은 다시 주워 담기 어렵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연애운, 먼저 다가간다면 좋은 관계로 발전합니다. 처음은 언제나 두렵고 낯설지만 그 뒤로는 수월해집니다. 용기 있는 자가 기회를 얻게 됩니다. 금전운, 거의 다 왔지만 아직은 때가 아닙니다. 여유 있는 몸과 마음으로 희망의 날을 기다려야 합니다. 아름다운 날개를 펼칠 준비가 필요한 인내의 시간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분홍색입니다. 토끼띠분, 양보하는 것은 포기가 아니라 더 나은 때를 위한 지혜입니다. 더 좋은 때를 기약하며 내실을 쌓는 편이 좋겠습니다.
연애운 평온하고 안정적입니다. 일상을 유지합니다. 항상 흘러오던 대로 서로를 믿고 신뢰합니다. 반복되는 일상을 일깨워줄 활동을 함께 하는 것이 더욱 좋겠습니다. 금전운 새로운 것을 쫓기보다는 지금의 상황을 유지하는 편이 좋습니다. 지나친 욕심 부리지 않고 현재에 만족한다면 뭔가 마음이 편안합니다. 행운의 컬러는 파란색입니다. 용띠분, 가진 능력은 비범하지만 작은 실수나 결점으로 인해 빛을 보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실력을 갈고 닦으며 부족한 부분을 채워 넣어야 할 때입니다. 연애운, 상황이 어렵던 중 변화의 계기가 생깁니다. 좋은 시기가 열리고 있으니 좌절하지 마시고 용기를 내세요. 희망의 빛이 드리웁니다. 금전운, 기대했던 결과가 나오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스스로에게 그 원인이 있으니 누구를 탓할 수도 없습니다. 반성하고 자중하며 다시 시작을 준비해 보세요. 행운의 컬러는 빨간색입니다. 뱀띠분, 정신적인 깨달음과 지혜를 얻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존경심을 갖게 됩니다. 안정적인 명예와 재물이 있는 시기입니다. 연애운, 사랑의 싹이 새롭게 피어납니다. 에너지도 넘치고 추진력도 강합니다. 만남이 즐겁습니다. 이 기세를 몰아 행복한 사랑을 만들어 보세요. 금전운, 노력한 만큼의 성과가 있습니다. 발전하고 성공하는 시기입니다. 때가 왔으니 지체하지 않고 움직인다면 좋은 결과가 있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노란색입니다. 말띠분, 아름다운 빛이 쏟아지는 시기입니다. 정성으로 노력하면 안 될 일이 없습니다. 외면보다는 내면에 관심을 가지면 더욱 좋은 일이 있습니다. 연애운, 일이 뜻대로 풀리다 보니 욕심이 지나쳐 위험해진 모습입니다. 결국은 들통나서 더 큰 어려움과 고난을 겪게 될 수도 있습니다. 지금이라도 반성하고 자중을 해야 합니다. 금전운, 어려운 굴곡은 많았으나 타고난 재능과 피나는 노력으로 인해서 성공을 거둡니다. 가치를 알아봐주는 사람이 나타나 도와줍니다. 주변의 지지와 응원을 통해 결실을 맺는 좋은 시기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흰색입니다.
양띠분, 그동안의 노력에 대해 만족할 만한 성과를 얻습니다. 때가 되어 마무리하는 시기입니다. 뿌듯하고 보람찬 결실을 얻는 매우 길한 운입니다. 연애운, 평소에 담아두었던 앙금이 울컥하고 튀어나옵니다. 서로 참았던 고충을 이야기하세요. 진솔한 대화를 나누며 타협점을 찾아야 할 때입니다. 금전운, 부단히 노력하고 끊임없이 혁신을 도전한 끝에 결실을 맺습니다. 그동안 갈고 닦은 실력을 제대로 펼칠 기회입니다. 망설이지 않고 뜻대로 나아가면 좋은 일이 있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회색입니다. 원숭이띠분, 해가 뜨면 지는 것이 순리입니다. 좋은 일이 있으나 계속될 수는 없습니다. 점점 그 운이 쇠하는 시기이니 지금 현재 상태를 유지하는 데 노력할 필요가 있습니다. 연애운, 신뢰가 흔들립니다. 잡념과 후회만 가득해져 어려움이 생깁니다. 지금이라도 과거의 실수를 되짚고 고쳐 나아가세요. 금전운, 혼자만 잘 사는 일이 아닌 여러 사람과 더불어 행복할 수 있는 일이라면 이루어집니다. 가는 길은 아직 멀게 느껴지지만 지금부터 하나씩 전진한다면 분명 좋은 결실이 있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주황색입니다. 닭띠분, 세상에 나 혼자 남은 것 같아 외롭고 쓸쓸합니다. 그러나 분명 주위에 당신을 도와줄 선한 사람이 있습니다. 움츠린 몸을 펴시고 도움을 요청해 보세요. 연애운, 안개 속에 있는 것처럼 혼란스럽고 꿈처럼 몽롱할 때입니다. 지나간 사랑, 이루지 못한 사랑에 미련이 남습니다. 붕 뜬 마음을 가라앉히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금전은 혼자 감당하기 벅찬 문제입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도움을 요청하면 지금의 어려움을 해결할 수 있답니다. 백지장도 맞들면 낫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갈색입니다. 개띠분, 겸손함으로 사람들을 대하였기에 좋은 기회와 운을 얻습니다. 아직은 캄캄한 듯 하지만 곧 희망의 해가 뜨니 조금 더 노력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연애운, 처음에는 많이 곤란합니다. 사람들의 간섭으로 괴로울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에 굴하지 않고 더 꿋꿋하게 나아가면 달콤한 사랑을 이루게 됩니다. 금전은 뜻을 알아봐주고 이끌어주는 귀인을 만납니다. 그 사람의 도움을 통해 목표를 이루고 성공합니다. 존경하는 마음을 갖고 신뢰를 쌓는 것이 필요합니다. 행운의 컬러는 보라색입니다. 돼지띠분, 갑작스러운 천둥 소리로 깜짝 놀랍니다. 두렵고 긴장되는 상황에 좌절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환경적인 어려움에 굴하지 않고 강하게 나아간다면 뜻하는 바를 쟁취할 수 있습니다. 연애운, 호랑이 꼬리를 밟은 듯 불편하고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러나 겸손하고 조심스러운 자세로 대처한다면 오히려 좋은 일로 바뀌게 됩니다. 금전운, 싫던 좋던 일단은 분쟁을 빨리 끝내는 편이 좋겠습니다. 신경은 쓰여 골치는 아프지만 결과는 그런대로 괜찮습니다. 오히려 큰 그림을 그리세요. 행운의 컬러는 남색입니다.